2차공 테섭에 미리 풀어줬으면 좋겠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잘 모르겠는데요 이게. 물론 테섭, 근데 내가 봤을 때 테섭이 지금 데이터가 생각보다 잘 없나봐. 그러니까 생각보다 테섭 참여율이 좀 저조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아니면 뭐 이번 테섭 내용이 좀 되게 개추여가지고 거의 다 그냥 넘어온 걸 수도 있고 잘 모르겠네 이게. 2차공 캐릭터 생일순으로 나온다고 들었는데 진짜인가요? 제가 개발자 쪽은 아니어서 그건 모르겠는데요. 근데 아니지 않을까요? 약간 엔간에서는 좀 포지션별로 조금 내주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포지션별로 못해도 한 자리씩은 약간 내주는 느낌? 뭔 기밀 유출이에요. 그리고 애초에 들은 게 없는데. 아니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여러분들이랑 그냥 똑같은 스트리머예요. 아예 유저예요 그냥. 아니 나도 똑같은 나도 뭐 개발자 피셜 이런 거는 그냥 그 공지 보고, 아야 누구 온다. 아니 그거 보고 그냥 그거 함.
성의를 표하지요.
아니 근데 레오도르 돌격태세 범위 방금 왜 보인 거임? 아니 방금 시야 바뀌었는데 그거 보여가지고 미리 튀었나? 어? 아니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나오셔야 되나? 야 근데 10 드랙 하니까 진짜 옛날 생각난다. 옛날에 진짜 원딜 하면은 드렉슬러 많이 했거든요 제가. 아! 아무도 모르겠지? 에? 아니 뭐 이거 뭐 사이드 미러임? 보이는 것보다 뭐 넓습니다 뭐 이런 건가? 사퍼 안 한지 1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많이 바뀌었나요? 근데 1년으로 치면 진짜 많이 바뀌긴 함. 아니 1년을 기준으로 잡으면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성의를 표하지요. 저의 실수입니다. 모조리 쓰러지죠.
뭐고? 아니 용성 우리 건 줄 알고 의식도 안 했어 방금. 아니 저거 왜 적팀 거임? 아니 나 우리 건 줄 알고 피할 생각도 안 했는데 그냥? 우리 팀의 소중한 재산이?
성의를 표하죠.
개 아픈데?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오케이 오케이.
어느 가문의
초반 나쁘지 않게 풀었는데? 아니 지금 진짜 개 깡공하는 중. 드렉슬러의 전성기라 할 수 있는 부분. What happening? What happening? 아니 돈 벌고 오고 있었는데 이거. 야야 안돼 안돼 못 살려. 저거 살리면은 까메오가 아니라 까메오 할아버지가 와야 돼. 와 방금 저거 맞았으면 죽었거든요? 아니 이게 구라가 아니라 방금 저거 맞았으면 진짜 갔음. 개 무섭네. 와. 아 로라스 개 딸피기란데. 어! 어! 씨. 아니 이런 함정 카드를 깔아놔? 아이고 치지직에서 보스기님이 시참데이를 하는 빈씨, 시청자와 본인을 모두 만족하는 그런 시참데이를 준비하셨군요. 그 모습이 꽤나 잘생겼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나는 덕담과 함께 얌지 사마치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핸섬 야미야 고맙습니다. 착한 사람 눈에는 내용이 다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나봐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어? 그래도 적을 잡았죠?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오케이. 아니 근데 슈아 판정 진짜 개기래 제킬. 아니 근데 이번 판에 까베어가 진짜 고생이 많다.
힘을 보태주십시오.
어? 너를 위한 1인궁? 야! 아니 1인궁, 아니 this is for you! 오직 너만을 위한 1인궁. 아니 이렇게 진짜 성심성의껏 준비했는데 이거 안 받으면 서운한데 이거.
좋은 인연이.
독하다 독해. 제캐 진짜 독하다 독해.
저의 실수입니다.
잠만 머리 위에 1000원 떠있는데? 야 이거 죽으면 얼마짜리 드랙이냐 이거. 와 진짜 이거 황금 고블린이 길에 걸어다닌다고? 아니 판타지 같은데 보면은 막 던전 같은 거 위험한 거 아는데 가잖아요. 딱 그 느낌임. 드렉슬러가 잘 커서 위험하지만 잡기만 하면 바로 인생 역전, 바로 게임 역전.
힘을 보태주십시오. 저의 실수입니다.
까비. 용성. 어?
엔딩.
아니 미안해. 근데 나는 죽으면 안돼. 나는 진짜 걸어다니는 복권이라 난 진짜 안돼. 미안해 미안해. 아니 근데 진짜 나는 안돼. 아니 나는 진짜 안돼. 나는.
잘 가시고. 잘 가라는 건 나였고. 야! <laughs> 아니 바스티안님, 이거 우리 기지 앞에 와가지고 뭐 제로투라도 쳐야 되는 거 아님 이거? 아니 방금 드렉슬러가 후원한 금액이 얼만데 우리 기지 앞에 와가지고 이거 제로투라도 쳐야 되는 거 아님 이거? 뭐하냐? 아니 그 큰 돈을 나 먹고 이거 떼 이거?
이쪽이 위험하다고.
아니 근데 드랙 10 드랙 약간 유통기한 왔는데 지금.
성의를 표하지요. 성의를 표하지요. 저의 실수입니다.
와, 본체였네? 얘들아, 내가 살긴 했는데 이게 최후의 라스트 마코 공익이랑. 야, 공 맞았다 나. 아! 오야, 나갔다. 와, 씨. 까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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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매요.
엔젤 마운틴.
미친. 아 진짜. 아니 걔 똥꼬쇼하는 중심. 아니 야, 이 정도면은 눈물에 겨워가지고 야 살려주겠다 진짜. 깨비. 아 딜이 안 나온다. 아니 이게 10 드랙이라 그 약간 그게 있어요. 궁 딱 빠지는 순간 그 너무 난전 퍼포먼스 기대값이 너무 떨어짐 이게. 아니 근데 NG가 리뉴얼을 하긴 할 것 같은데 지금 우선순위에서 약간 밀린 느낌이던데요? 지금 뭐 할 게 많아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좀 급한 불 마무리되면은 그러면은 할 것 같은데. 우선 1순위가 뭔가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당장 급한 것만 그냥 당장 지금 생각나는 것만 해도 신캐, 아마 제 예상에 오데트 신캐 나오면서 메인 스토리 진전, 그리고 뉴 세컨궁 나와야 함, 그리고 9월 말에 약속한 지금 골드라벨 곧 출시해야 됨. 그리고 게임적으로 밸런스 조절 중. 아니 당장 한 달 안에 뭐 봐야 되는 것도 이 정도인데 뭐. 아니 일단 당장 생각나는 것만 해도 저 정도거든요. 아니 심지어 지금 이미 끝나서 뭐 약간 저 리스트에 안 넣겠지만 사이퍼즈 한데이, 아니 이것도 좀 준비하는데 인력도 들어갔을 거고.
끝인가? 어디까지? 남영.
아니 안 뜨니까.
Good. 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
화내지 말아요. 가라, 특제탄! 갑니다.
근데 테일은 또 오랜만에 하네? 옛날에 시참할 때 종종 했던 것 같은데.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 아니 방금 누웠잖아. 서운하네.
신가.
방금 엔지언트 때리면서 혹시 패시브 터지나 긴장했던 테이면 개추. <laughs> 패시브 터지면 어떻게 수습해야 될지 그 걱정부터 한 테이면 개추.
신가.
더 열심히 할게요.
아,
신가. 일지로.
아니 뭐야? 아니 나 라이언이 누르는데 라이언이 아니라 뭐 누가 맞은 거냐 이거? 아니 난 당연히 라이언이 맞을 줄 알았는데 라이언이 아니었단 말이야. <laughs> 방송은 매일 하시나요? 보통 일주일에 2번 쉬어요 방송은. 원래 옛날에는 제가 정규 휴방 날짜가 수요일 토요일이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조금 왔다 갔다 함 사실.
낯선 값을 치러야 할 겁니다. 신가. 작별이다.
원마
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 신가.
대벨조. 와, 그 상황에서도 아니 이걸 역으로 역스파의 각을 보시네. 대벨조.
신가. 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
패시브 없으면 손해 좀 봐야겠지.
더블 킬.
아 근데 테이 시참데이에서 테이 할 때 특 맨날 초반에 잘 풀리면 중반에 갑자기 사고 한번 나고 그대로 한타 두세 번 연속으로 터진 다음에 후반에 짐.
신가.
경험담입니다.
암영 이쪽이요.
와, 개딸핀데?
신가 원더풀. 날 너무 원망. 야, 더블 킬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
아, 근데 1번이 있어서 아직 배리어가 있네? 테이 어려우시죠? 저도 어려워요. 그래서 안 하잖아.
받았으니
아니 얘도 진짜 hot pick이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일단 테이 20 처음 나왔을 때 아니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화나 끔사랑이 진짜 너무 좋았어. 아니 개사기였지. 좋았다가 아니라 그냥 개사기였지. 그리고 이 킬을 하면은 궁극기를 제외한 나머지 스킬들이 초기화된다는 메커니즘, 약간 이런 남들과는 다른 메커니즘, 이게 조금 되게 매력적인 듯? 뷰왕을 쉽게 하는 것 같다고요? 아니 이 사람아, 1등이 쉽게 못하면 그건 하라고 만든 캐릭이 아닌 거 아니에요? <laughs> 어 뭐야.
신가 날 너무 원망하지. 무한 무역 더블 일시로
아니 근데 캐릭인데 퓨리님이 소화를 못할 정도다? 그러면 소화할 사람이 얼마나 있단 거냐?
신가
완성!
일단 테이는 지금 죽으면 안 돼요. 그냥 복권임, 걸어다니는 복권임, 황금고블린. 때리면 돈 나옴. 아니 이게 대한민국이 법이 얼마나 살벌한데 이거 때리면 돈 나옴 그냥. 약간 호응하고 싶었는데
신가
약간 애매해서. 와 까비 이게 없어지네. 야 근데 쟤네 돈 많이 먹었나 보다?
준비 완료!
우리 현상금 거의 다 없어졌네.
신호만 주세요.
안 해주셔도 돼요. 아니 해주세요. 칭찬 감사하죠.
신가
어? 예?
하지 말아요.
어?
날 너무 원망.
야, 클리브 매드무비 먹겠다.
어메이징! 날 너
이거 클리브 할 때 특징이 뭐냐면, 아니 냉정하게 봤을 때 안 되는 각이거든요. 냉정하게 보면은 빠지는 게 맞는 것 같음. 근데 그 잭으로 변신을 하면은 알 수 없는 도파민과 함께 자신감이 미친듯이 흘러나온단 말이야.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
최소한 저는 그랬어요. 다른 분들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그랬거든요, 옛날에. 사실 옛날이 아니면 지금도 그럼. 그래서 약간 그 냉철한 판단이 안 돼. 아니 근데 웃긴 게 이제 대처를 되게 잘해서 클리브 막 옛날에 막 매드무비 그냥 그런 거 잘 안 나오거든요. 하향도 많이 먹고 이래가지고. 근데 간혹 진짜 미친 클리브 한 번씩 등장할 때가 있어. 와, 이거를 약간 이런 경우.
이쪽이요.
근데 본대 이기는 중.
일시로 날 너무 원망. 신가
베샤한테 풀 콤보 받고 맞고 있다가 그냥 와가지고 쓱 궁 쓴 다음에 킬 주워 먹기. 이게 근딜이지. 이게 옳게 된 근딜이지 그냥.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고.
도와주세요.
뭐야!
신가.
야, 뭐가 이상하다 이거. 야, 이상하다.
오류 발생.
안돼, 그만둬. 안돼.
암영.
아, 저에겐 토끼 같은 자식이 없긴 했는데.
끝인가.
레이랑 제니 있지 않냐고요? 맞아. 우리 레이 제니가 들으면 얼마나 섭섭하겠냐.
암영. 끝인가. 이쪽이.
공으로 벨져 녹여주면서?
날 너무 갈망하지 마시오.
야, 도일 더블 킬은 뭐냐?
얼마를 받고 있어?
오늘 많이 했다.
쉽지 않은 싸움이었어.
오늘 많이 했다 진짜.